내 이름은 이동현. 내가 봐도 난 참 <clears throat> 내가 봐도 난 참 멋지다. 가끔은 엉성하다고들 하는데 뭐 그것도 매력 아니겠어? 지나가는 여자들이 나만 보면 눈길을 멈추지 않는다. 운동하러 가기 전에 커피 한 잔 사러 친형이 운영하는 카페에 종종 가서 커피를 사 먹곤 한다. 새봄 hi.
네, 오빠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미세먼지 최악이더라.
그래서 마스크 썼잖아요.
너 얼굴이 공기청정기다.
네?
아니, 보기만 해도 맑아지는 것 같아.
진짜. 아, 그 입 좀 안 열면 안 돼요?
내 립밤향 어때?
아, 진짜 싫어요.
오, 새침하네. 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민초향이거든.
전 민초 극혐해서요. 아, 주문이나 좀 빨리 하면 안 돼요?
오케이, 오케이. 내 최애 아인숙 패드를 부탁해. 그리고 내 머슬을 위해서 이 시럽은 좀 해주고. 아!
또 뭔데요?
마일라. Stop it. 내 형한테 한마디 할게.
뭘요?
이렇게 무거운 건 남자가 들어야지. 나같이 이렇게 생활 근육 있는 이런 남자 만져볼래?
괜찮아요.
괜찮아, 들어와, 맨.
괜찮아요. 아이, 괜찮아요.
오케이, 들어와, come on.
아, 내려.
근데 혜야, 너 좀 고양이 닮은 것 같다. 고양이 생긴 새침한 게 아주 딱 내 스타일이야.
아, 근데 저 길고양이라 사람을 싫어해서요.
아우, 안 그러지. 아우, 씨. 아, 너 부끄러워서 저러는 거지 뭐. 귀엽네. <clears throat> One, two, three, 에헴.
응.
<laughs>
쟤 진짜 왜 저러냐?
더위 먹었나 봐.
아니, 사장님이랑 형제라면서 성격이 어떻게 저렇게 달라?
내 말이. <laughs>
아, 벌써 반했네. 여자들이 미치겠다, 진짜. <laughs> <laughs>